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TV의 꾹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또 어떤 재미난 걸 해볼 거냐면은 오늘은 꾹TV의 질릴때까지먹기. 여러분들은 이 요플레를 좋아하십니까? 이 꾹TV는 진짜 요플레를 너무 사랑해요. 뭐 배달 음식을 시켜 먹거나 그러면 이제 서비스로 하나가 오던가 입가심으로 디저트로 아주 기가 막힌 건데, 어렸을 때 아버지가 이제 요플레를 사주시게 되면 꼭 저한테 하는 소리가 있었습니다. 너무 많이 먹지 마라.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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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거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많이 먹고 싶은데. 정말 어렸을 때는 이거 두 개 이상은 못 먹었던 기억이 있네요. 이제는 성인이 된 꾹TV 아니겠습니까? 어, 이 정도 요플레는 사 먹을 돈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몇 개냐? 무려 서른여섯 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서른여섯 개쯤이 아주 쉽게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오늘 뭐 질릴때까지먹기 컨텐츠지만은 안 질릴 것 같아요. 자, 그럼 바로 먹어보도록 하지. 꼬구리. 오늘 진짜 너무 행복하네요. 요플레를 이렇게나 많이 먹을 수가 있다니. 어, 이걸 왜 진작에 생각을 못했을까? 아, 맞다. 좋아요하고 구독 버튼 좀요. 제가 오늘은 좋아하는 맛으로다가 사왔어요. 이제 요플레 복숭아 맛. 와, 이거 진짜 엄청 맛있는데. 그리고 정말 흔한 요플레 딸기 맛. 그리고 클래식. 그리고 또 하나가 있었는데 희귀템 하나 있었는데, 오, 이거 희귀템. 이것도 진짜 맛있죠. 슈퍼베리. 이거는 딱 하나밖에 없는 거기 때문에 정말 고비인 순간에 어, 이걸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뚜껑에 붙어있는 요플레가 진짜 제일 맛있죠. 음. 자, 일단 우리 꾹꾹이 여러분들 한입. 남나 한입. 음, 진짜 맛있어. 어, 그래, 이렇게 하나만 먹으면 엄청나게 아쉽다고. 하나 더 먹고 싶고, 또 그거 먹으면 또 하나 더 먹고 싶고, 콧구멍 요플레 맛이. 자, 이번에는 복숭아 맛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명언 있잖아요. 아무리 부자여도 빌 게이츠여도 또 만수르여도 요플레 뚜껑부터 핥는다. 요 안에 복숭아 탱글탱글한 거 보세요, 여러분들. 음. 자, 이번에는 클래식. 어! 이건 뚜껑에 안 묻어있어. 어, 이거 뚜껑 핥고 그 다음에 이거 먹어야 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개. 열네 개를 먹었는데 카메라에 못 담았어. 괜찮아. 아직 안 질리니까. 아니, 근데 어떻게 열네 개를 먹었는데 하나도 안 질릴 수가 있지? 음.
아우, 너무 배부른데? 이쪽이 먹은 거고 이쪽이 안 먹은 건데, 와, 이거 너무 너무 배부르다. 자, 겜돌이 좀 줘볼까? 겜돌이?
여보세요?
겜돌.
어,
지금 요플레가 조금 남았는데 요플레 너 좋아해?
아니, 별로.
왜요?
브라운걸씨, 제가 지금 요플레가 좀 몇 개 남았거든요.
응?
그래서 제가 먹으려다가, 에? 뭔 통화만 하면은 그냥 다 끊어버리네 아주 그냥. 아, 졌습니다. 더 이상 못 먹겠습니다. 와, 헛구역질이 나오네 이제. 자, 지금 제 스코어는 세 개, 스물세 개나 먹었습니다. 오늘의 결과! 요플레를 좋아하는 이꾹TV! 요플레 스물세 개를 먹으면 질린다.